오로지 가성비만이라고 믿었습니다. 승차감이 말도 안 돼도, 아기가 멀미가 난다고 해도 오로지 절약 정신만을 위해 차량을 유지했습니다. 헌데 하루에 한 번씩 또는 이틀에 한 번씩 지출이 나가니 정말 짜증납니다. 십이월 이십삼일 오늘 또 충전을 했습니다. 구십 퍼센트를 충전했어요. 과연 며칠이나 탈지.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승차감을 참아가며 오로지 가성비만을 믿었습니다. 방지턱을 넘을 때도 시트가 부셔지는 소리가 나고 이게 차인지 아니면은 말 위에 타고 있는지 잘 몰라도 그래도 가성비만을 믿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생각합니다. 슈퍼차저를 꽂아놓고 가만히 있습니다. 그만큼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는 거죠. 완속은 자리가 없습니다. 이게 무슨 혁명입니까?
삼 일 후.
정확하게 삼 일이 지났습니다. 충전을 하러 가야 돼요. 십이월 이십삼일 날에 충전을 하고 십이월 이십육일 날 퇴근을 하며 충전소를 향합니다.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랍니다. Precondition이라는 테슬라의 배터리 온도 올리기 기능이 있죠. 처음엔 몰랐습니다. 하체에서 그런 소리가 올라올 줄은. 뻑! 빡! 뻑! 이런 소리가 올라와요. 아마 배터리가 데워지고 있는 거겠죠. 차가운 온도에서는 충전이 잘 되지 않으니까요. 처음에는 차가 부셔진 줄 알았습니다. 하체를 올려다보고 또는 테슬라 에이에스 센터에다 물어보기도 했고요. 근데 정상이라고 하더라고요. 약 팔십구 퍼센트 또는 팔십오 퍼센트에서 주행거리가 얼만큼 탔을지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지 않을까요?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하게 팔십 몇 프로에서, 어, 제가 주행한 거리는 총 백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제가 방금 꽂은 배터리 퍼센트는요, 십사 퍼센트였고요. 즉 백십오 킬로미터를 타고 다시 충전을 해야 되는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상황이 지속이 되는 겁니다. 저 겨울철에는요. 이게 얼마나 귀찮냐면요. 뭐 물론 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. 뭐 완속을 해서 충전하면 되지. 물론 동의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, 주거지 특성상 완속이 없으면 이러고 살아야 됩니다. 여러분들, 테슬라하고 전기차고 구매하지 마십시오. 내연기관이 최고입니다. 감사합니다.